보겠습니다. 일단은 뭐야, A 합집합 B가 전체 집합이래. 그냥 그렇구나. 근데 여긴 좀 복잡하네. 그럼 요 연산, 핸드폰 하지 말고 연산을 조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죠. 그죠? 벤 다이어그램보다는 연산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집합은 뭐로 바꿀 거야? 교집합, 여집합으로 바꿀 거죠. 그래서 얘는 A 교집합, A 교집합, B 여집합의 여집합이잖아. 맞니? 그러면 요건 또 어떻게 해줄 거야? 안으로 집어넣어서 드모르간 법칙 쓸 거지. A 교집합, A 여집합, 합집합, B 스륵. 이렇게 하고 나니까 어때요? 교집합, 합집합. 연산이 교대로 나왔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분배 법칙 해야지. 스륵 뿅, 뿅 이렇게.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죠? A 교집합, A 여집합, 그리고 뭐야? A 교집합, B 그거랑 합집합하는 게 되죠? 맞습니까? 근데 A와 A 여집합의 교집합은 뭐지? 공집합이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공집합과 A 교집합의 합집합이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왼쪽이 복잡했던 이 녀석이 뭐로 바뀌었어? A 교집합 B로 바뀌었지. 맞아요? 그래서 쭉쭉쭉 연산을 좀 해줘야 돼요. 연산을 하고 나면 이게 어떻게 처리가 되냐면요. A 교집합 B가 뭐가 되는 거야? A가 되는 거야. 이것도 되게 중요한 조건이라고. 스륵, 뿅. 누가 안에 있어? A가 안에 있고 B가 밖에 있는 거지. 근데 합집합이 전체 집합이래. 뭐 구하래?
2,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래. 어? 그러면은 뭐가 되는 거야? B가 뭐가 되는 거야? B가 전체 집합이 되는 거죠. 그럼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면 되네. 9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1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9까지 전부 다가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B의 원소의 개수 다 몇 개? 9개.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되셨죠?